오, 잠깐 뭐 떴어요, 여러분. 뭐 떴습니다, 지금. 우와, 색깔이! 가자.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TV입니다. 소드실드 배틀 스타일 북미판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주문한 지 좀 오래됐는데 통관이 좀 오래 걸려서 오늘에서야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뒷면 구성품 살펴보고 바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틀 스타일 8팩이 들어있고요. 일격 마스터를 상징하는 붉은색 카드 shield가 들어있습니다. 주사위, 독마커, 화상 마커, 가이드북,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Trading Card Game Rules. 보관 상자에 카드를 나눠 담을 수 있는 칸막이. 자, 일격 우라오스의 거다이맥스 모습이 그려져 있죠. 종이긴 한데 다른 것들에 비해서 재질이 좀 괜찮은데요. 네, 거의 플라스틱 느낌에 가깝습니다. 독마커, 화상 마커입니다. 엘리트 박스 전종에 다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크릴, 일격 마스터를 상징하는 붉은색 주사위. 하나는 좀 크고요. 마크가 새겨져 있고 데미지가 각각 나눠져 있는 주사위가 있습니다. 카드 shield. 살짝 불투명해 안쪽에는 은색 처리, 그리고 무광택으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반딱반딱한 것보다는 이런 무광택이 훨씬 더 값져 보이네요. 에너지 카드는 공통적으로 45장이 들어있는데요. 에너지 카드는 딱히 그렇게 볼 거 없잖아. 어떤 카드가 수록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죠. 자, 여기부터인가요? 귀뚫토크, 애플용 V, VMAX, 비크티니 V, VMAX, 엠페르트도 있죠. 카푸 꼬꼬꼬 V, VMAX, 따라큐, 네크로즈마, 일격, 연격, 우라오스가 함께 수록돼 있죠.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는 붉은색, 파란색으로 분류가 돼 있긴 한데 들어있는 카드팩은 동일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일격, 연격에 들어있는 카드가 다 나옵니다. 아머까오, 바렌드, super rare 이상급 카드죠. 일격, 연격 수록 카드랑 거의 흡사하네요. 다 흡사한 게 아니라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 무적의 히트카드, HR, 특일러를 뽑아야죠. 연격 우라오스. 이 골드카드 중에서 대포문호, 헬가, 학습장치, 레벨볼, 연격에너지, 일격에너지, 이 정도가 히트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제발 한 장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카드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8팩이고요. 한 팩에 10장씩 들어있습니다. 마기라스, 엠페르트, 연격 우라오스, 일격 우라오스. 디자인은 이렇게 4가지네요. 출발! 가자!
이게 저번에 살짝 데웠는데 또, 아, 그쵸. 오호. 내장을 넘겨주시고, 이제 내장 넘기는 이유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 악에너지, 가재장군인가요? 물의 탑, 코르니의 기아, 소드라, 네룸인가요? 야스퍼. 오, 일단 연격 에너지, 홀로카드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도렌진. 일단 첫 번째 팩 꽝입니다. 두 번째 팩 가겠습니다. 풀에너지, 학습장치, 탄차곤인가요? 이올부, 멍파치, 네루미, 주베. 자, 동탁군이죠. 레어카드. 3, 2, 오! 잠깐, 뭐 떴어요, 여러분. 뭐 떴습니다, 지금. 우와, 색깔이! 색깔. 자, 갑니다. 3, 2, 1. 우와! <laughs> 여러분, 북미판에서 울트라 레어를 뽑았습니다. 일격 에너지 울트라 레어 카드. 일격 에너지 울트라 레어 카드. 아, 색깔 너무 예쁘다. 미쳤다 이거. 자, 아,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야, 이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 봐라 이거. 아, 뒷면도 멋있어요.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그만두지 못하겠느냐?
다음 팩 계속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팩입니다. 불꽃 에너지, 이올부, 에서르, 가재장군, 야옹망인가요? 야돈, 멍파치, 야도뇽. 자, 홀로카드 나왔고요. 아, 꽝입니다. 대여르. 자, 네 번째 팩. 배틀스타일 네 번째 팩입니다. 초에너지, 골벳, 브루노라고 되네요. 시바죠, 시바. 자, 탄차곤, 냐스퍼, 모래뱀. 자, 헬가, 모다피 이렇게 나왔고요. 홀로카드죠. 아, 석탄산, 그죠? 다섯 번째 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너울의 부채, 탄동, 롱스톤이죠. 태우진의. 자, 3, 2, 1. 꽝이네요. 기본 물에너지, 럭시오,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 할배, 야도뇨, 동미러, 선인왕인가요? 비그점프, 탄동. 자, 다태우진의 홀로카드 떴죠? 아, 떴습니다. 자, 3. 아, 더블 레어 카드 같긴 한데, 3, 2, 1. 귀뚫토크 V. 귀뚫토크 V입니다. 아, 북미판은 더블 레어라고는 안 부르더라고요. 뭐 방식이 있는데 그냥 제 임의대로 한국식으로 더블 레어 카드로 하겠습니다. 귀뚫토크 V 카드. 자, V 카드 한 장 추가했고요. 하나, 둘, 셋, 넷. 자, 어떤 카드가 나올지 보겠습니다. 악에너지, 머스터드, 일격의 태세, 골벳, 시바, 어쩌구, 저쩌구, 주벳, 뭐야, 못생기네. 자, 홀로카드 나왔죠? 아이, 아깝습니다. 일격 우라오스가 멋지게 그려져 있죠. 진짜 HR 특일 하나 떠주면 대박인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야, 북미판도 거꾸로 들어있는 게 있네요. 기본 풀에너지, 동굴 탈출 로프, 피그킹인가요? 초점이 오케이. 네루미. 자, 헬가 포일 카드고요. 홀로 카드. 3, 2, 1. 아, 아깝습니다. 8팩에서 사실 뭐 카드를 많이 바라는 건 좀 어렵고요. 뒤에 팩 많이 남았죠. 앞으로도 좀 진행 많이 할 거고요. 이거 말고도 지금 외국에서 오고 있는 카드가 꽤 있습니다. 도착하는 대로 족족 소개는 드릴 거고요. 결과물은 귀뚫토크 V, 그리고 일격 에너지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